창세기 구 장 십이 절로 십오 절 말씀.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나와 너희와 및 너희와 함께하는 모든 생물 사이에 대대로 영원히 세우는 언약의 증거는 이것이니라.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의 언약의 증거니라. 내가 구름으로 땅을 덮을 때에 무지개가 구름 속에 나타나면 내가 나와 너희와 및 육체를 가진 모든 생물 사이에 내 언약을 기억하리니 다시는 물이 모든 육체를 멸하는 홍수가 되지 아니할지라. 아멘.
샬롬, 복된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구 장 일 절로 십칠 절의 말씀, 무지개, 무지개 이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방주에 들어갔습니다. 일 년이 지나 땅이 마르고 방주에서 나왔습니다. 들어가고 나오고 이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노아가 움직였던 것이죠. 자, 새로운 재창조의 시작, 그리고 완전히 어, 또 한편으로는 두려움의 시작, 참 복잡한 마음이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했습니다. 방주에서 나오자마자 하나님이 왕이요 하나님이 주인이십니다. 그 믿음의 고백과 함께 새로운 시작, 희망의 노래를 불렀습니다. 그런 가운데 오늘 본문 구 장 일 절로 십칠 절에 보시면 두 가지의 하나님이 말씀하심. 첫 번째, 사람과 다른 피조물과의 관계에서는 피채로 먹지 말아라. 또한 두 번째, 하나님과 사람의 관계 속에서는 무지개를 통하여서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을 거야. 이 말씀을 하세요. 먼저 일 절로 가보세요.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첫 약속을 하시며 말씀하신 이 말씀이 다시 한번 되새겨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보면 일 절에 보시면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자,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복은 뭐예요? 물론 일 절에 보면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한 것이죠. 하지만 여러분, 진짜 복은 무엇일까요? 자식을 정말 많이 낳아서 생육하고 번성하는 것으로 이루어지는 그 말씀을 하는 것입니까? 아니에요. 창세기 일 장에 이 명령이 주어질 때 바로 무엇과 연결이 됩니까? 하나님이 자기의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시되. 다시 말할까요? 단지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한 것이 아니라 정말 진정한 복은 그 하나님의 형상됨의 모습이 무엇인지 우리가 지키며 또한 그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이 땅 가운데 충만하게 되는 거죠. 지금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마음으로 다시 한번 노아와 그의 아들들에게 말씀하고 계시죠. 이 절입니다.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바다의 모든 물고기가 너희를 두려워하며 너희를 무서워하리니 이것들은 너희의 손에 붙였음이니라. 근데 여러분, 이 하나님께서 일 장에서 말씀하셨던 이 명령의 모습들이 일 장에서는 어떠한 방식으로 이루어졌습니까? 마치 삼위일체 하나님이 서로 사랑하며 서로의 절대적인 신뢰 가운데 각각의 역할은 있지만 일체, 진정한 하나됨의 모습으로 나아갔던 것이 이 생육하고 번성함의 모습 가운데 있었다면 오늘 본문 구 장에서는 그 모습이 달라졌습니다. 사랑과 신뢰의 하나됨의 모습이 아니라 뭐예요? 이 절, 두려워하며 무서움. 다시 말할까요? 사람의 다스림, 그리고 그 가운데서 다른 피조물들이 두려워하고 무서워함. 자, 이 방식으로 바뀌었단 말이죠. 이 사람의 지배와 만물의 두려워함, 그 가운데서 삼 절로 가시죠. 모든 산 동물은 너희의 먹을 것이 될지라 채소같이 내가 이것을 다 너희에게 주노라. 사 절, 그러나 고기를 그 생명되는 피째 먹지 말 것이니라. 자, 여러분, 피째 먹지 말아라. 왜 피째 먹지 말라고 그러느냐? 그 사 절 앞부분에 보면 생명되는 이라는 말이 붙여져 있죠. 피는 그 사람의 생명, 그 사람의 영, 어, 정말 이 사람됨의 그 실제적인 실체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예, 피는 생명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이 피의 생명의 이야기가 결국 무엇과 연결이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피와 또한 연결이 되는 것이죠. 이 피채 먹지 말아라. 저는 이 부분을 묵상하면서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봤어요. 먹는 사람, 먹히는 동물, 그 사이에 사랑과 신뢰의 질서를 반영하고자 하는 최소한의 안전장치, 피채 먹지 말아라. 다시 말할까요? 그 동물들의 생명의 그 신적 기원에 대한 경외함, 이렇게 한번 정리하고 싶습니다. 먹으라는 거예요. 하지만 피채 먹지 마, 피를 먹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그 동물에 대한 신적 기원에 대한 경외함을 가져라. 우리가 강자 아닙니까? 우리는 먹는 자죠. 먹히는 동물에게 하찮고 멸시하고 아무렇지도 않은 듯 그러한 약육강식 가운데 결코 빠져서는 안 된다. 이 부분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 이 절에서 두려워하며 너희를 무서워하리니, 사람의 지배, 만물의 두려워함, 이 구조 속에 우리가 먹는 자로서는 피채 먹지 않음을 통하여서 우리의 지극히 탐욕과 욕망으로 모든 것을 다 내 거야가 아니라 그것마저도 하나님께서 이루어 나가신 그 하나님의 모든 이루어 나가심을 온전히 인정하며 가야 한다는 우리들의 제재, 우리들의 제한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자, 또한 무지개를 말씀하세요. 십일 절로 내려가 보시죠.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땅을 멸할 홍수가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십오 절로도 바로 가보세요. 내가 나와 너희와 및 모든 육체를 가진 모든 생물 사이에 내 언약을 기억하리니 다시는 물이 모든 육체를 멸하는 홍수가 되지 아니할지라. 그러면서 무지개를 통하여서 이 언약을 내가 기억하며 너희들도 그 무지개를 통하여서 다시는 하나님의 홍수 심판이 없어라는 것을 기억해, 이 말씀을 하세요. 하나님이 잊어버리실까봐 무지개를 만드셨나요? 그런 게 어딨나요? 하나님은 다 아시죠? 하나님은 잊지 않으세요. 그러면 무지개는 누구를 위한 것입니까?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를 위한 것이죠. 우리를 위한 거예요. 그 하나님의 언약을 잊지 말아라 이거죠. 잊지 말아라. 이 말에는 참 슬픔도 담겨져 있지 않습니까? 무엇을 의미합니까? 순간순간 잊어버린다. 잊어버려. 너희들이 지금은 홍수가 끝나고 방주에서 나와 경외함을 가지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한 희망을 노래하지만 한편으로는 두려움 속에서 이제 다시금 시작하는 너희들의 그 모습 가운데는 기억하며 간절하며 하나님 앞에 서게 되겠지만 시간이 지나고 상황이 달라지고 뭔가 손에 잡히고 발로 누리게 되어지면 어때요? 화장실 들어갈 때와 나올 때가 다른 것처럼 너희들 잊어버리게 될 거야. 지금 그 부분들을 염두에 두시면서 말씀하세요. 무지개를 통하여 너와 내가 맺은 이 언약을 기억해라. 기억해라. 여러분, 이 무지개는 결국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 가장 강한 절대 강자이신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향한 당신의 내어놓음을 통하여서 계속해서 이루어 나가심이 무엇인지를 말씀하고자 하는 증표 아니겠습니까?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두 가지를 말씀하세요. 피째 먹지 말아라. 너희들이 먹는 자로서 먹히는 동물에 대해서 아무렇게나. 그것이 아니라 피는 생명인데 그 생명의 기원, 그, 그것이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이루어졌다는 사실을 기억하라는 것이죠. 또한 두 번째, 무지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속에서 정말 누가 먹는 자예요? 하나님이죠. 누가 먹히는 자입니까? 우리예요. 강자와 약자죠. 하지만 그 가운데서도 두려움과 무서움이 아니라 무지개를 통하여서 사랑과 신뢰의 회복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지금의 모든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이 언약을 기억하며 너희들도 기억해서 이 모든 사실 가운데 하나님의 이뤄나가심을 보게 될 것이다. 오늘 수요일 한날이 이러한 한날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저녁 수요 저녁 예배 때 다시 한번 노아 방주에 대한 그런 모든 부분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이뤄나가심이 무엇인지를 함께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오늘 한날 승리하시고요. 하나님의 이 말씀하심 가운데 온전히 거하게 되는 그런 복된 수요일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피째 먹지 말아라. 무지개를 기억해라. 하나님은 노아와 그의 아들들에게 말씀하시며 하나님의 이루어 나가심을 다시 한번 상기시킵니다. 하나님, 우리도 기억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온전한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서겠습니다. 주님, 우리를 말씀하여 주시고 오늘도 이끌어가 주시고 그 가운데서 아버지의 놀라운 생명의 노래를 함께 고백하게 되는 그런 귀한 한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 붙잡고 계속해서 기도하겠습니다.